스텝을 나갈 수가 있어요. 포워드 웍 터닝에 대해서 배우고, 터닝이란 게 사람들이 전진 후진은 연습을 많이 하는데 터닝에 대해서는 연습을 어, 어려워서 잘 못해요. 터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처리를 이렇게 잘 해주셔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렵어요. 예, 앞으로 나오시고요. 터닝 스텝만 먼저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을 앞으로 갖고 오세요. 오른발. 오른발을 앞으로 간 상태에서 그 다음에 돌고 그 다음에 이 다리가 다시 뒤로 가는 스텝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쉽죠? 다시 한번 더 준비. 이, 삼, 사, 일. 대체적으로 우리 텐 포지션에서 많이 나오는 방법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이거 몸 쓰는 방법들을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여기서 앞으로 포워드 전진했어요. 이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앞, 앞다리로 돌아야 됩니까? 뒷다리로 돌아야 됩니까? 네?
아까요.
앞다리? 예, 도는 거는 당연히 앞다리로 돌아요. 근데 어느 신경부터 먼저 돌아야 돼요? 바로 뒷다리부터 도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앞에 있는 감각으로 그냥 휙 돌아버리잖아요. 신경이 마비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동작을 했을 때 춤이 연결이 안 돼요. 근데 제가 어, 뒷다리로 먼저 돌아볼게요. 뒷다리 돈다는 게 어떻게 돼요? 앞에 다리 가만히 있잖아요. 뒤에, 뒤에, 뒤에서부터 움직이면서 어때? 앞다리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러면 뒤에 있는 그 도움으로 계속 이 다리가 어때? 계속 계속 돌아가잖아요. 그 힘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춤 자체가 어, 뭐랄까 멈춰지지 않고 계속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일단 춤이라는 것 자체가 선이 굉장히 연결이 계속 돼야 되거든요. 내 몸에 대한 선이 계속 끊어지지 않고 연결이 되는데 앞다리로 돌 때도 있어요. 좀 빠른 동작이나 이런 동작을 할 때는 빨리 돌려야 돼요. 근데 체중이 없는 이 뒷다리, 이 뒷다리로 인해 체중을 살포시 주면서 한 번 더 한 번 더 감싸면서 그 힘으로 어깨 다리를 돌게 되면 춤이 어떻게 돼? 아직 끝나지 않은 동작이에요. 연결이 되면서 바로 뒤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포워드 웍 터닝에 대한 이 매력은 항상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돌고 나서 돌고 나서 동작을 어 내가 이제 뭘 해야 되지? 이런 것이 아니라 뒷다리로 지금 뒤에 있는 받쳐져 있는 이 다리로 돌면서 어때? 선이 계속 연결되면서 그 힘으로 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십니까? 아주 중요한 얘기죠. 예.
안 되시긴 했습니다.
예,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이거 간단한 건데 어떻게 도는지 잘 모르거든요. 예, 근데 잘 보시면 다시 한 번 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힙을 들어주는 부분에 대해서 배웠는데 몸을 조이는 게 항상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조여야지만 풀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다리가 앞으로 포워드가 됐잖아요. 제 힙 잘 보시면 그, 그 어때요? 들려주는 거예요? 들려주면서 잘 보시면 첫 번째가 뭐냐면 들면서 내 몸이 어떻게 돼요?
틀어지지. 내 몸이 틀어지면서 그럼 여기 어때? 스크류 조여지죠. 그 힘으로 내 힙 잡으면 봐봐요. 미인님 제 뒤에 있어요. 오케이, 내가 가만히 있어요. 이 성대를 지금 봤어 안 봤어? 보죠? 그 힘으로 이제 딱 이렇게 힙 자체가 그대로 들려있는 거예요. 어? 그럼 잘 보면 제 다리를 보면 알겠지만 다리가 중착력이 도대체 어디냐? 여기 끝하고 끝에가 마치 연필을 꽂아놨다고 생각해서 지금은 다리가 어때? 벌려져 있죠? 근데 가면 갈수록 어때? 딱 물고 있는 거 보여요? 오케이. 그럼 다리가 어때? 허벅다리가 안쪽이야? 바깥쪽이야? 안쪽으로 돼 있죠? 여기까지 돈다고 생각해요. 그 상태에서 잘 보시면 이 다리가 뒤로 갈 거예요. 뒤로 어떻게 가야 돼? 뭘 움직여야 돼? 오케이. 예, 풀어야죠. 풀게 되면 그 다리가 그대로 뒤로 가게 돼요. 오케이. 그럼 제가 연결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면 앞다리가 아니라 뒷다리를 한 번 더 한 번 더 뽑아 뽑아 뽑아낸 상태에서, 근데 어깨나 이런 부분은 막 올라가고 그러면 안 돼요. 오케이. 그 힘으로 연결. 그 힘으로 다리가 뒤로 도착한다고 생각해요. 아시겠죠? 근데 그게 굉장히 깔끔하게 움직여야 돼요. 그럼 뒤로 가는 거는 잘 보시면 또 몸이 뒤로 가려면 앞에 있어야 돼요? 뒤에 있어야 돼요? 어, 앞에 있어야 되죠. 그럼 제 몸을 잘 보면 지금 여기서 터닝을, 터닝을 돌아서 내 몸 잘 봐요. 앞에 있어, 뒤에 있어? 어, 그 힘으로 가야지만 쑥 밀려져서 그 힘으로 다리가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해 가있습니까? 안 가있습니까?
이해했어요.
예. 예, 여태까지 우리가 춤은 추긴 췄지만 어, 이렇게 그 간, 간단한 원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원리들을 대해서 알고서 추게 되면 이제부터는 몸이 좀 더 연결이 잘 될 수 있겠죠. 오케이, 미인들 준비. 터닝.
이름을 안 하는군요.
몸을 틀고 오케이. 그 상태에서 몸 안에서 후. 오케이. 근데 잘 보면 미인님 잘하는데 비틀거리는 거 그만큼 배 안에 배심에 좀 더 더 더 더 더 힘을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더 저 보면 후, 내 배 잘 후, 여기서 후, 후, 또 후, 그리고 이게 이 다리 축으로 인해 그만큼 다리 그 다음에 슉 그림으로 이제 후 체인지 이렇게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지겠죠. 이게 잘 보면 이거 굉장히 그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하나 배우기 위해서 진짜 비행기 타고 멀리 멀리 가가지고 배운 거 아닙니까? 굉장히 비싸다면 비싸고 값을 치는 거죠. 왜냐면 몸에 대해 이 터닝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많은 분들이 터닝에 대해서 소화를 잘 못 시킨다고. 왜냐면 전진하고 후진은 이렇게 하는데 터닝에서 내가 소화하는 방법을 알고 그냥 어느 다리로 내가 돌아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야지만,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거 돌지만 발가락으로 마룻바닥은 어떠냐면 어때요? 마루바닥을 가지고 간다고. 가지고 가는 느낌으로 발, 발바닥, 발가락들이 마루에서 진짜 노는 듯한 느낌이 느껴져요. 이게 샥 가져가는 거. 근데 그게 굉장히 모르겠어요. 저는 굉장히 즐겁고 내 몸에 대해 이런 균형이나 이런 것들을 잡을 수 있으니까 어, 되게 기분 좋습니다. 왜냐면 내가 몸을 춤을 추고 있는데 내가 어디에다 포인트를 힘을 모르게 되면 밸런스나 이런 것들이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춤추기 되게 불안한데 딱 뭔가 감싸는 느낌들을 딱 알게 되면 불안한 게 많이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터닝 다시 한번 더 근육이 좀 더 더 견고하고 잡으셔야겠죠. 그 상태에서 워킹 근육이 샥, 샥, 그 다음에 이제 뒷다리로 신경도 그 다음에 이제 후 짜내면서 오케이, 다시 백으로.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